구월 이일 금값이 또 한 번 역대 최고치를 찍었습니다. 하지만 그게 끝이 아닙니다. 단순한 가격 상승이 아닌 그 안엔 세계 경제의 흐름, 금융시장의 신호, 그리고 투자자들의 심리가 모두 담겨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단순한 뉴스 요약이 아니라 현재 금값이 왜 오르고 있는지, 이게 우리 투자자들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쉽게 분석해서 알려드립니다. 현재 국제 금값은 트로이온스당 약 삼천사백칠십오 달러, 스팟가는 삼천사백팔십구 달러 선까지 올랐습니다. 이는 역사상 최고 수준인데요. 트로이온스는 약 삼십일 점 일 그램입니다. 왜 이렇게 오를까요? 크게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달러 약세입니다. 미국이 금리 인하 가능성을 시사하면서 달러의 가치가 흔들렸고 그 대안으로 금이 선택받고 있는 겁니다. 둘째, 트럼프의 연준 압박 발언으로 연준의 독립성 논란이 불거졌고요. 셋째, 지정학적 리스크와 금융 불안 심리가 커지면서 투자자들은 안전자산인 금으로 몰리고 있습니다. 에이치에스비씨는 최근 보고서에서 이천이십오 년 금값 평균을 무려 삼천이백십오 달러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상단은 삼천육백 달러까지도 가능하다고 봤고요. 골드만삭스 역시 이미 수개월 전부터 삼천 달러 돌파 가능성을 언급해왔습니다. 단순 기대감이 아니라 실제로 다양한 경제 지표와 통화정책, 지정학 리스크까지 반영한 분석이죠. 여기서 중요한 건 이런 기관들이 금을 단순히 가격 상승 자산이 아니라 시장의 위기 신호등으로 본다는 겁니다. 하지만 무조건 낙관하긴 이릅니다. 이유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 일부 기술적 분석에서는 현재 금값이 과열 국면에 접어들었다는 시그널이 나옵니다. 둘째, 대표적인 알에스아이, 엠에이씨디 지표 모두 고점에 근접한 신호를 보내고 있고요. 셋째, 최근 다섯 개 지표가 동시에 조정 가능성을 경고하고 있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즉, 지금이 무조건적인 매수 타이밍은 아닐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투자는 타이밍이니까요. 한국 시장도 비슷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구조적으로 보면 세 가지입니다. 첫째, 이천이십오 년 들어 연초부터 지금까지의 평균 금값은 약 사백사십사만 원, 둘째, 사월엔 사백팔십팔만 원까지 오르기도 했습니다. 셋째, 구월 일일 기준으로는 일 그램당 약 십오만 오천사백육십 원, 불과 며칠 전엔 십오만 천 원대였으니 최근 며칠 새에도 꽤 많이 오른 셈입니다. 하지만 역시 언제 살까가 핵심이겠죠. 지금 가격이 고점인지 아닌지 직접 데이터를 보고 판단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오늘 금값 이슈는 단순히 오르고 있다는 뉴스가 아닙니다. 지금 시장이 어떤 방향으로 흐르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가격만 보는 게 아니라 그 안에 담긴 심리와 흐름을 읽어야죠. 그래야 현명한 투자자가 될 수 있습니다. 첫째, 금값은 글로벌 리스크의 반영이자 안전자산 선호의 결과입니다. 둘째, 전문가들의 예측은 낙관적이지만 셋째, 기술적 지표는 조정을 경고합니다. 이 세 가지를 모두 고려해 판단하시길 바랍니다. 찰나를 지혜로 바꾸는 콘텐츠 ChalnaVibe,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